잠깐! 잔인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오. 안녕, 난 황금키위양이야. 위도와 경도, 위선과 경선을 알려줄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선, 경선은 시간, 날짜와 관계가 있어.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를 기준으로 본초자오선이 만들어졌지. 날짜 변경선은 본초자오선의 대척점인 반대편이야. 경도 180도가 기준이란다. 지구를 북반구와 남반구로 나누는 가상의 선인 적도를 기준으로 평행하게 나눈 선을 위선이라고 해. 위선은 기후와 관련이 있지. 우리에게 익숙한 위도와 경도는 지표면의 좌표를 표시하기 위한 각도란다. 일정한 각도를 쭉 이어서 만든 선 이름이 바로 위선과 경선이 되는 것이지. 참고로 우리나라의 위도와 경도는 북위 33에서 38도, 동경 125에서 131 사이에 있단다. 쉽고 재미있는 상식, 황금 키위왕이었어. 안녕!